안녕하세요. 핀란드에서 온 레오입니다. 오늘도 제가 시켜서 여러분들이 써주신 댓글 먼저 읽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에스와이 아홉님이 핀란드 안 그립나용. 걸어서 세계 속으로 핀란드 편 보면 돼요. 트리앤드 트리님이 감자탕은 외국인들이 몰랐으면 좋겠다. 점점점 유유. 북유럽은 감자가 주식이어서 저희 어머니도 감자탕 너무 좋아해요. 감자탕인데 쓸데없는 거 말고 감자 좀 많이 넣어주세요. 엠비씨 따, 엠비, 엠비씨 다 닉네임 바꾸세요. 진짜 오랜 점점점 만인데 실망임. 비정상회담 때 잘생김 어디 갔음. 크. 한국에 너무 오래 살아서 고생해서 늙었어요. 너도 한국에서 한번 고생해봐라. 이 씨유에서 오늘 커피 사서 먹었어요. 지금까지 댓글 읽으면서 시간 끌었는데 여러분들이 화내기 전에 오늘 주제로 넘어갈게요. 외국 사람들은 한국 고등학생 보면은 기가 막힌다고 하네요. 한겨울에 시베리아 바람이 불어도 여학생들은 치마를 입고 다녀요. 북극곰이랑 같이 사는 제 핀란드 친구도 겨울에 한국 왔다가 도망갔어요. 한국 사람들은 피부 장벽이 좋아서 그런지 피부가 정말 좋아요. 한국에서 겨울이 가까워지면은 붕어빵도 생각나지만 수능도 있어요. 저는 중학교까지만 다니고 수능이 무서워서 핀란드로 도망갔어요. 한국에서 수능이 있는 날에는 공항도 문 닫고 전날에 금지곡 부를까봐 노래방도 문을 닫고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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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수능 준비생이 늦잠 자면 경찰이 오토바이로 태워다 줘요. 핀란드에서는 군대 입대하는 날에만 노쇼하면은 경찰이 집으로 데리러 가요. 수능 당일날 늦잠 잘 거면 그냥 시험 치지 마! 엠아이티 학생도 수능 백 점 못 맞는데 시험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요즘은 김종국 때문에 수능 백 점 맞는 것보다 삼 대 삼백 치는 학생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너 삼 대 몇 치노? 수능 만점 맞은 학생들은 그냥 하버드 가라고 해요. 아무튼 지금까지 수능 공부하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성적이 안 나오면 그냥 내년에 다시 치세요. 재수에서 이수, 삼수, 사수, 레오티비 본방 사수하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